저 길생할게요. 아니, 길생 아니고 실행할게요. 아니, 어제 영상에서 제가 이제 어, 제 이제 헬스를 어, 이틀째 못 갔다 했잖아요. 어, 그랬더니 댓글에 좀 뭐 늦게 일어나서 뭐 하여튼 뭐 아침에 늦게 일어나서 어쩌저쩌고 해가지고 못 갔다고 하니까는 댓글에 어 뭐라고 어떤 분이 뭐라고 했냐면은 늦게 일어나든 말든 다 핑계고 <clears throat> 어 뭐라지? 아, 아 잠깐만. 일단 이거 이, 이것부터 좀 고를게. 어, 늦게 일어나든 말든 다 변명이고 자기 합리화 no no bro 막 그러더라고. 어. 아, 그거 보고 아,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헬스장 갔다 왔어요. 음, 아, 그런 댓글 전 아주 마음에 들어요. 음, 아, 이게 아니고 잠깐만. 잠깐 일단 일단 어 <clears throat> 그런 댓글 아주 마음에 들어. 음, 나는 뭔가 뭐랄까 음, 예, 잠깐만. 근데 이거 얘가 해제가 있나? 얘 해제 없지? 오케이. 음, 그러면은 어, 그런 댓글 아주 좋아. 어, 그러니까 사람에게 좀 동기부여를 주잖아. 어. 그러니까 사람이 어, 정말 이 정말 배고프고 정말 간절하고 정말 하고 싶으면은 아무리 바빠도 다 합니다. 뭔 말인지 아시죠? 어. 무슨 일이 나, 일어나도 다 하게 돼 있어. 어, 정말 간절히 원하면. 아, 이제 뭐야, 이거 상황이. 어, 어, yes. 어, 폭주?
이거 뭐야 저거? 야, 저 아마겟돈 씨바 존나. 야, 아마겟돈 저 뭐야? 반각도 안 걸려 있었는데? 야, 아마겟돈 십오 지는데? 지금 물 오컬은 물 오컬은 반각이 안 걸려 있지 않았나? 아, 저거는 그냥 빛, 빛 드래곤을 밴할 거랬다. 여튼, 예, 지났어 어차피. 음. 그래서 오늘 아침에 여섯 시에 일어나서, 어, 헬스장 갔다 왔어요. 보람차게, 어, 아주 그냥 십오 지게 조지고 왔습니다 오늘. 어. Sometimes I rush, sometimes I hide. 아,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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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야, 물 팔라딘 내가 룬 줬거든? 물 팔라딘 써볼까? 물 팔라딘 룬 이렇게 줬어요. 치피작. 일단은 제가 불 이프 뭐야 이거? 네 마리가 다 노바 걸렸네? 절망 하나 걸, 걸려나? 역시 절망성 못 거네. 항상 내 캐릭터들이 일을 잘 못하더라고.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음... 절망성? 치아. 그냥 얘를 그냥 주, 죽여버릴까?
내가 절망룬을 뺐나? 아싸 stun. 얘 조져버리고. 아싸 폭주. 그렇지. 자, 절망 stun 하나만 걸자. 예. 오케이. 죽었네. Stun. 그렇지. 폭주. 자, 그렇지. 우히. 이거 씨발 새끼. 지랄하지 마, 이 새끼야. 자, stun. 응? Yes. 어. 오이 씨발 딜 존나 세네. 아, 얘, 얘 아직 아니 얘 불속성인데 왜 이렇게 크리가 터져? 자, 폭주. 그렇지! <laughs> 아, 존나 쉽죠? 어. 저 이제 또 이제 <clears throat> 폭주 때문에 졌네. 개 존망게임 뭐 어, 불비라 뭐 사신기 개사기 캐릭터 나는 불비라 없네. 이제 또 공카 올리겠죠. 어. 지금 이미 이미 지금 공 이미 공카 로그인 해가지고 로그인 해가지고 저 지금 글 작성 중이야 지금. 음. 키보드 키보드 소리가 여기까지 들려 지금. 어, 브리프? 아, 비리프? 이것도 존나 이것도 조, 존나 개 씨바 개 작 같은 저 조합 나올 것 같은데 이거. 아이씨, 뭐 어떡하지? 저 빛주사위 개씹 카운터가 풍 드나라던데? 그렇다는 거는 얘는 풍 드나를 ban을 하겠죠. Sometimes I rush, sometimes I hide.
빨리 골라 이 새끼야. 이게 애가 음침해. 너, 너 섀도우, 섀도우 아니라며. 섀도우 아니라는데 이렇게 애가 음침해. 빨리빨리 골라 이 새끼야. 뭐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해. 응? 이게, 아니 이게 애가 이렇게 그쵸? 어. 아 그냥 빛주사위 변할 거랬나? 아 씨발. 애가 음침하게 생각을 많이 해. 빨리빨리 골라 이 새끼야. 오케이, 반각이 안 걸렸네요. 나이스. 일단은 여기서 오, yes. 자, 안녕. 역시 물팔라딘. 물, 물팔라딘 개십오조예요 여러분. 이런 거 내가 또 존나 팬, 팬 서비스를 보여주는 거야. 개꿀모. 요즘에 또 애들 하도 그 저기 사신기 갖고 무슨 사신기인지 뭐 동방신기인지 그거 갖고 이제 찡찡대가지고 이제 금삼, 금삼 프리패스, 금삼 프리패스 몹들 알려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동방신기니 뭐니 뭐 이질하지 마. 다 잘하면 올라가게 돼 있어. 뭔 말인지 아시죠? 음, 다 잘하면 올라가게 돼 있어요 여러분. 음. 뭐야 이거. 또 씨발 또, 또 저 존나 공속덱 나오네. 잠깐만, 풍유니콘 룬, 아, 아, 풍유니콘 룬 하나 뺐구나. 아, 씨발.
허허, 불뱀. 아, 나 불뱀 별로 안 좋아하는데. 간만에 비다크? 간만에 비다크, 비다크 조세핀. 비다크 조세핀 조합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음. 오늘 브리프가 많이 나오네. 오. 요. 그러면은 이 물팬도 골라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요? 요렇게 하고, 음, 브리프 밴하자. 요, What's up? <clears throat> 여러분, 저기 금삼 프리패스 알려드리는 거예요. 어, 이런 거 어디서 볼 수 없어. 요즘 또 서머너즈 이제 영상 없잖아. 어. 뭐야 이거? 반격을 하라고 넣, 넣어놨더니 애가 그냥 스턴에 걸려버리네. 자, 대충 감 오시죠? 음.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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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수고. <laughs> 음, 수고. 불뱀 때릴 때마다 반격시키려고 저거, 반격시키려고 저거 비다크 넣었더니 그냥 한 번에 사라졌네. 그래서 면역 한번 넣어주고. 응? 방금 얘 크릿 하지 않았어? 아닌가? 스탑! 그렇지! 여러분 보이시죠? 음, 이렇게 하는 거야 게임은. 뭐야 이거? 얘가 이렇게 안 죽어? 얘가 막 죽을락말락 하면서 안 죽네? 짜증나게. 보이시죠? 어, 조세핀? 오야, 금삼 찍었다. 아싸, 금삼 프리패스.
그러니까 조세핀 같은 경우는 사실 효적, 아니, 아니, 그 효적 리더가 있기 때문에 뭐 효적을 뭐 땡, 적당히 땡겨주면 되, 괜찮은 것 같아요. 적당히 땡겨주고 뭐 한 십, 이십? 한 이십만 땡겨줘도 사십일 리더가 있으니까 육십일이 되죠. 거기다가 이제 뭐 아티팩트로 그 좀 챙겨주면은 뭐 칠십, 팔십 좀 쉽게 맞출 수가 있죠. 그래서 그냥 단단하고 치왁치피작 해주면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조세핀이 은근히 좀 턴을 많이 먹거든요. 그래서 좀 이렇게 뭐야, 빨 일이랑 붙네? 아, 코드형, 코드형 좀 봐줘. 아, 형 좀 살살해, 이 새끼야. 우리 존나, 우리 존나 친한 사이잖아. 응? 우리 존나 친한 사이 아니었어? 코드 형? 아니, 너 점수 많이 올렸잖아, 이 새끼야. 좀 적당히 해, 이 새끼. 응? 아니, 점수 많이 올렸으면서 왜 이게 자꾸 올라가려고 그래. 응? 좀 봐줘. 오늘 브리프가 많이 나오네? 야, 브리프 지금 오늘 거의 한 판 빼고 다 나온 것 같은데? 근데 브리프가, 이 브리프라는 캐릭터가 은근히 조금 유용해. 응. 그러니까 룬을 좀 딱 좀 괜찮은 룬작 해놓고, 나, 해놓고 있으면은, 어, 씨발, 뭐야 이거. 아이, 아, 코드형, 코드형 십오지네? 오우야. 아니, 코드형. 그러면 잠깐만, 해제라고 없으니까, 잠깐만, 얘 해제 있어? 해제라고 없으니까는 얘를 하자. 차라리 그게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한 새끼를 일단 조지고 시작하는 거지. 자, 봅시다. 일단은 암사막 저 디버프에 걸리면은 이제 다 상병신 되기 때문에 일단은, 아, 근데 비다, 아, 오, 오, 오케이, 스턴? 나쁘지 않아? 뭐야 이거?
아, 비다크가 면역이 아, 아니어가지고. 자, 가자! 아, 잠깐만. 아, 나 이거 좀 실수했다. 왜냐면, 아, 잠깐만. 아마크, 아니, 암사마귀 이슬을 먼저 썼잖아, 이미. 굳이 저기서 암사막을 칠 필요가 없었는데. 야남생. 아, 이건 내가 좀 실수한 것 같아. 그렇지. 자, 조세핀. 조세핀! 조세핀, 힘내자. 그렇지! 폭주! 와하! 그렇지, 조세, 어, 뭐야, 이거. 아, 오우야, 오. 그렇지. 스탄 좋았어. 저 암슬레이어가 폭주가 많이 터지네? 그렇지. 예! 예! 아우, 조세핀! 아, 아, 야, 씨. 아, 아, 미치겠다, 진짜. 아우, 조세핀. 어우, 야. 어우. 어, 야. 핵, 핵과금로 이겼어요. 어, 조세핀으로. 다시 한번 조세핀 눈자 보여드릴게요. 어, 대충 이렇게 돼요. 어, 뭐 공속 존나 빠를 필요 없고, 적중 적당히 땡기고 치확 치피작. 어, 요렇게 하시면은 은근히 얘가 반격하고 때리고 반격하고 때리고, 이거 또 은근 좀 턴이 많이 오거든요. 음. 근데 이게 또 치피작 하면은, 치확 치피작 하면 은근 또 딜이 많이 들어가. 이게 은근 아파. 계속 계속 탁 치고 스턴 걸고 탁 치고 스턴 걸고 이거. 여하튼 시청자고요. 어, 어, 다음 내일 또 뵙도록 할게요. 어, 안녕.